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대양전기공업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자, 대양전기공업 오늘 무려 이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시가까지 뚫어버린 상태에서 마이너스 오 퍼센트, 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의 지금 하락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정말 어마어마한 매도세다라고 보여지고, 이 정도면 거의 회사가 망한 거 아니냐, 너무나 심한 투매다라고 보여지죠. 그러니까 그만큼 테마주의 무서움을 다시 한번 여실히 보여주는 그런 종목이긴 하겠는데, 자, 이거의 반대말은 또 무엇일까요? 그렇죠. 끼가 굉장히 좋다라는 거죠. 오늘 뉴스 달고 장중에 올라간 다음부터 이렇게 밑으로 쭉 빠진 건데, 뉴스 먼저 살펴보고 그렇다면 앞으로 더욱더 오를 가능성 없는 것인가? 자, 그건 절대 아니라는 거죠. 자, 그런 것에 대해서 차트 분석과 수급 분석 한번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뉴스 보실게요. 자, 뉴스 보시면 이런 뉴스가 떴습니다. 심해 무인 잠수정 독자 개발 이력이 있었다라는 거죠. 즉, 시추를 하려면, 석유랑 천연가스를 시추를 하려면 밑으로 내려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어떻게 되고 있는지. 자, 그런 무인 잠수정을 독자적으로 개발했다라는 뉴스, 지금 시황과 완벽하게 맞아떨어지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분봉상 이 시가부터 미친 듯이 올라가다가 뉴스 띄우면서 여기서 피날레를 장식을 했다는 거죠. 특히나 밑에서 계속해서 올리다가 이러한 전고점 때 매물 때 소화해주고 이 위쪽에서 추가적으로 올렸기 때문에 정말 상한가 가는 줄 알고 여기 물리신 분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으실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즉, 빠진 뺄 때도 이렇게 한 번에 뺀 다음에 이렇게 올려주고 이 폭이 무려 십 퍼센트씩 왔다 갔다 해요. 그래서 굉장히 어지러우셨을 거고, 그리고 장 막판에 뺄 때는 정말 쉴 새 없이 빼버렸거든요. 쉴 새 없이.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여기서 종가 베팅하신 분도 있는데 또 시간에서도 지금 마이너스입니다. 어, 시간에서도 마이너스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야, 이거 정말 세력이 손 털고 나간 거 아니냐라고 보여줄 정도로 지금 차트가 굉장히 무서운데요. 우선 원칙적으로 말하자면 차트만 봤을 땐 굉장히 안 좋은 모습입니다. 자, 이런 것들을 매집봉이라 할 수는 없어요. 매집봉은 상승 추세 올라오는 과정에서 급격하게 갭 띄운 다음 밀고 갭 띄운 다음 밀고 매집봉을 보여준 상태에서 올라오는 거, 그게 지금 굉장히 좋은 모습이고, 지금 같은 경우는 어쨌든 위쪽에서 물량을 최대한 많이 팔아먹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대응이 필요하다라는 부분이고, 하지만 이 대응만 잘한다면 오히려 수익권으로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왜? 그만큼 물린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반등 또한 굉장히 세게 나올 수밖에 없다. 아까 보셨다시피 십 퍼센트씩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반등도 십 퍼센트씩 왔다 갔다 무난히 할 수 있고, 중요한 건 유전테마 전체적으로 돈이 많이 들어갔다가 지금 전체적으로 좀 많이 빠진 상황이에요. 대양전기공업뿐만이 아니라 중앙에너비스도 마찬가지 이렇게 긴 꼬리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고요. 극동유화도 마찬가지 긴 꼬리 보여주고 있죠. 즉 대장주였던 뭐 한국석유, 그리고 흥구석유, 그 점상으로 갔던 뭐 화성밸브, 동양철관 요 정도가 지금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그 외 나머지들은 지금 많이 하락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 섹터의 돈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가, 그게 굉장히 중요할 거고, 특히 동양철관 같은 경우는 굉장히 가볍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점상, 상한가 점상, 내일도 지금 점상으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계속해서 동양철관이 이 기세를 몰아가지고 분위기를 살려주는지 지켜보셔야 되고요. 한국석유 같은 경우도 벌써 상한가에 또 상한가, 내일은 또 세 번째 상한가이기 때문에 안 좋은 모습 한번 보여줄 수밖에 없겠죠. 자, 하지만 그러한 구간들을 쭉 눌린 다음부터 지지를 받아준다면 다시 한번 섹터에 돈이 들어올 때 추가적인 상승이 있을 때 우리 대양전기공업도 같이 지지받아가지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시나리오 올 수밖에 없는데요. 여기에는 수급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수급에 있거든요. 자, 수급 한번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일, 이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구십 퍼센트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씨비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육백삼십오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칠백 퍼센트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이천에서 삼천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은 백에서 백오십억, 자본총계 천억에서 이천억 정도. 지금 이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네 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삼, 사월 최소 두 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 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십이 발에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수급 보시자면요. 자, 오늘 기관 쪽에서 싹 다 팔아버렸다. 자, 기관 쪽에서. 특히나 연기금, 사모펀드 뭐 다 이쪽에 노린 거겠죠. 뉴스 띄우고. 하지만 개인 쪽에서 많이 물렸다는 거 여기서 많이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차트를 만들 때 개인 창과 외인 창 이용해서 하는 세력들이 아니거든요. 사모펀드하고 투신 쪽에서 많이 만들어냈었다가 그 주포가 지금 빠져나간 상황이다. 그래서 굉장히 조심하셔야 되는데 추가적인 매수 세력으로 지금 기타 법인 쪽이 들어왔어요. 어, 기타 법인이 또 들어왔고 그리고 물린 세력이 워낙 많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이 굉장히 세게 나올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좋은 타이밍들을 잘 잡아보셔야 된다라는 거죠. 자, 이러한 곳에 개미들을 계속 놔두게 되면요. 세력들 입장에서 나중에 추가적으로 물량 작업하기 굉장히 힘들어져요. 뭐 조금만 올리려고 할 때마다 계속해서 매물이 쏟아져 나오기 때문에 오히려 돈이 더 많이 든다는 거죠. 그래서 이럴 때 오히려 살짝살짝 반등시켜주고 이렇게 매물대 많이 모아놓은 상태에서 소화를 해줄 수밖에 없다. 이대로 한 방 이렇게 죽는 일은 절대 없으니까 자, 그 점은 확실하게 알고 계시고요. 하지만 대응 없이 무작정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돼 있습니까? 자, 반등 준다 하더라도 내 평단가 여기면은 절대 해결이 안 되겠죠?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가 평단가와 대응 방법 정말 잘 설정해 보셔야겠는데요. 자, 기본적으로 돈을 쓰면서 올랐기 때문에 세력의 평단가도 많이 높아진 상태입니다. 이러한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여러분들 추가적인 매수가와 각 단가별로의 대응 방법과 시나리오, 추가적인 재료와 이슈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으니까 자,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셔가지고 본전 탈출, 아니 수익 탈출로 돈 많이 버시기 바라겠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자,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부 출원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천백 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채널 관리 눌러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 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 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십오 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